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제가 지금 제 앞에 있는 아이들이 전부 다 음, 보자 어디 칠월 이십일일 날 박하장 분갈이 했었던 아이입니다. 작년 칠월 이십일일이요. 이제 일 년 지났네요. 자, 그리고 <laughs> 얘도 아마 같은 시기에 했을 거예요. 아마 이 핑크베라하고 같은 시-, 시기에 했을 것 같은데 얘는 팔월 이십이일 핑크베라입니다. <laughs> 어머, 화엽 좀 봐. 귀신 같아. 자, 얘는 팔월 이십칠일 아쿠아리스. 아유, 진짜 너네들 너무 그지 같다. 얘 진짜 지저분하다. 얘는 칠월 이십일일 박하장. 어, 이거를 자, 얘는 하엽 정리를 먼저 해줄게요. 얘는 하엽 정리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조금 더 있어도 괜찮을 듯 해서 제가 지금 하엽 정리만 하겠습니다. 자, 핑크베라 같은 경우는요. 자, 핑크색을 엄청 예쁘게 내면서 이 아이는 순둥순둥한 아이입니다. 저한테는 정말 순둥한 아이입니다. 착하고 완전 착한 아이입니다. 세상 착하죠. 어, 이렇게 하엽 띄실 때 그냥 여기 떨어지는 이거 흙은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어, 어차피 다시 또 올려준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 안 그러면 요거 하엽하고 분리시켜서 요거 마사 깨끗하게 쓰세요. 마사 또 아깝잖아요. 그리고 물 주고 약 주고 하다 보니까 이 마사 깨끗해요. 어, 얘가 깍지타고 지저분한 아이 아닌 이상은 그냥 쓰셔도 되세요. 그냥 살균제 한번 살짝 뿌려서 그냥 쓰세요. 아니면 햇빛에 바짝 말려서 빗물에다 깨끗이 씻든지, 아니면 수돗물에 깨끗이 씻, 근데 그 하수구에서 씻다가 그냥 막히고 그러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이고 깨끗하다, 예쁘다. 세상에 이렇게 살짝만 건드려주면 예쁜 건데 왜? 음, 여기서 이제 오래 살았다고요? 아주 거꾸로 <laughs> 탈탈탈탈 털어도 어, 자리를 잘 잡고 아주 잘 살겠습니다. 아직은 흙 보니까 괜찮아요. 자, 그래서 요렇게 해주고, 어, 이렇게. 어, 제가 분갈이를 해도 괜찮아요. 해도 괜찮은데 지금 뭐 얼굴 너무 예뻐요. 얼굴이 뭐 작아지지도 않고 너무 예쁩니다. 그래서 그냥 놔두겠습니다. 이 상태는 얼굴이 지금 너무 건강하니까 내버려 두고요. 자, 요거 검은 거 생긴 거는 요거는 괜찮아요. 괜찮은데 그냥 제가 이렇게 뜯어버릴게요. 그냥 뜯어서 빨리 말라버리게. 이렇게 가위질 쳐서 이런 거. 그러면 빨리 말라요, 진짜. 근데 제가 물을 안 주니까 이게 안, 굳이 안 잘라도 되는 게 뭐냐면요. 물을 안 주기 때문에 지금 엄청 아이들이 지금 물 고파 하잖아요. 물을 안 주기 때문에 지금 얘가 여기서 얼굴이 나올리니까, 새, 새 로제트가 나올리니까 여기서 물을 빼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너, 너 이리 와. 아쿠아리스. <laughs> 자, 차례로. 얘는 팔월 이십칠일 날 식재했던 작년에요. 잘 사네요. 자, 팔월 달에 식재한 아이들 참 잘 살고 칠월에 식재한 아이들 참 잘 살아요. 어.
제가 그래서 매년마다 실패를 별로 보는 애들이 오히려 막 겨울에 심고 가을에 심은 애들이 <laughs> 저는요 이상하게 뿌리를 잘 안 내려요. 자, 너도 이렇게 덮어줄게. 자, 굵은 중간 마사를 이렇게 덮어서. 자, 아쿠아리스 팔월 이십칠일 날 식재한 아이입니다. 얘는 라인이 삥꾸삥꾸하게 나오면서 약간 무슨, 어, 레이스 잡힌 것 마냥 이렇게 꼬글꼬글하게 나오죠. 예쁘죠? 꼭 raindrop 그 꼬글꼬글하는 아이처럼. <laughs> 어, 예뻐. 이게 그 디공방문 사장님이 처음에 저희 그 한복 여민 듯한 그런 옷에 코사지 하나 달아준 그런, 어, 디자인 뽑아서 해주셨던 거예요, 처음에. 그래서 지금은 이 아이가 지금은 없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죄송한데 지금은 요, 저도 지금 식재한 아이밖에 이 요것만 갖고 있어요, 진짜. 아, 이 아이는 왜 갖고 왔냐면요, 얘가 너무 지금 얼굴이 짜, 작아지면서, 어, 이게 레티지아 백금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는 제가 식재를 같이 뽑아서 해야 될 것 같고, 얘는 백화, 박하장인데, 박하장도 다 여기가 이제 좁은 관계로 제가 지금 여기 위에는 마사를 터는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그냥, 어, 아이고 얘는 이렇게 망가졌네요. 보-, 갖고 오기 잘했네. 이렇게 자, 망가졌지요? 이렇게 망가져서. 음, 습도에 또 무너졌구나. 여기까지도 괜찮은데 여긴 괜찮아요. 괜찮네요. 뭐 벌레나 그런 게 있어서가 아니라, 어, 그냥 무-, 여름이라서 얘가 이제 살기 힘드니까 <laughs> 이런 것 같아요. 아유, 목대도 병이 오고 막 요즘. 자, 여기도 좀 잘라줘야 될 것 같죠? 이렇게 잘라주고. 여기도 괜찮네요. 어, 파랗죠? 여기 파랗죠? 우리 고객님들 잘 보이실런지 모르겠어요. 제가 키가 작은 관계로. 자, 여기 파랗잖아요. 괜찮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잘라보세요. 그냥 모양 만들어서 그냥 여기서 잘라도 되겠네요. 여기서 잘라도 깨끗하고 깨끗합니다. 그리고 여기 또 여기 거뭇거뭇한 게 뭘까? 궁금하면 잘라보면 되죠. 자, 여기서 또 한번 잘라볼게요. 자, 제가 여기 잡고 칼로 해야 돼요. 가위바위보 돼. 자, 칼에다가는 균킬 한번 치고, 다 제가 해놓은 거거든요. 해놨는데도 또 그래도 쓸 때 또 한번 또 하고. 네, 여기 또 우리 고객님들 보시면 여기 괜찮지요? 깨끗하지요? 자, 요런 경우는 깨끗합니다. 스크래치 내주면 또 여기서 아가가 나올지 어떻게 알아요? 자, 그리고 여기서도 또 요것도 그냥 아까 가위로 잘랐지만 이거 스크래치 내서 초록색 확인하고요. 자, 요거는 보면 또 가위를 이용해서 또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자르고 말라버리게. 음. 박하장도 얘도 색감 예쁘게 내주는 아이고, 얘는 꽃을 보는 아이죠. 꽃이 아주 예쁘죠. 음, 이렇게 조금만 더 자를까요? 여기 그냥 여기 잘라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뭐 이래 자르나 저래 자르나 자른 자국이 이제 생겼으니까 잘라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요 아이가 더 건강하게, 이 아이가 더 건강하게 크겠죠. 여기서 성장이 멈췄으니까. 아이고, 여기 입에서 보세요. 여기 입 요거에서 지금 여기 아가 나오는 거 보세요. <laughs> 아이고 귀여워라. 순둥순둥한 녀석들.
어, 저는 일단은 죽지 않고 잘 살고 있으면 순둥순둥하다고 해줘요. 그냥. 어, <laughs> 얘가 뭐 우리 고객님 키우기 쉬워서 뭐 키우기 괜찮아서 그런 것보다도요. 그, 그게 일 순위가 아니라 저는요, 살아있으면은 순둥순둥한 애예요. <laughs> 제 기준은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목대 보니까 목대 다 괜찮고요. 목대 한 번씩 확인하고, 그 다음에 얘도 아직 분갈이는 안 해도 돼요. 작년 칠월 이십일일 날 했으면은 이 화분 사이즈가 지금 입구 사이즈도 그렇고요. 지금 넉넉한 사이즈였네요. 자, 다리 빼고요. 십사 센티미터. 그리고 입구 사이즈도 뭐 팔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칠 점 오 센티미터 막 그러니까, 예, 그리고 어, 다육이는 뿌리가 이렇게 옆으로 가기 때문에요. 뭐 길게 내려가는 하울처럼 그런 아이들이 아니라서 얘네들은 괜찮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조금 더 있어도 돼요. 그냥 내년 봄에 해도 되고, 어, 올 겨울에 뭐 아니면 이월에 뭐 그럴 때 일, 이월에 막 해줘도 되고요. 얼굴 안 커지면 해줄 거예요. 근데 무거진 얘는 그냥 여기다 그냥 살짝 올려놓겠습니다. 뿌리 내리라고. 그리고 이제, 이제 이 아이가 문제예요. 아, 진짜 레티지아는 이 레티지아 종류 아이들은 전부 다 왜 이렇게 웃자라는지 꼴보기 싫어 죽겠어요. 진짜. 꼴보기 싫은 정도가 아니에요. 아유, 저 요즘 이런 애들 막 데려다가 이렇게 손질하고 그러다가 또 심각한 아이, 우리 고객님들 보여드려야지 하는 아이, 아, 이 화분 생각나실 텐데 뭐 그런 화분, 또 그리고 아, 이, 이 아이 저번에 내가 분갈이해서 아실 텐데, 그런 거는 제가 한 번씩 또 잡아다가 보여드립니다. 아이들을 거의 잡아오죠. 자, 근데 얘는 지금 여기서 색부도 이렇게 다 잘 나오고 있고요. 뿌리는 뭐 원래 공중뿌리 잘 나오는 애들, 레티지아 백금이라고 해서 백금은 좀 나온 줄 알았더니 백금도 마찬가지네요. 자, 그럼 얘도, 얘를 먼저 뽑을까요? 여기다가 같이 합식을 해도 이쁠 것 같아서, 어, 아니면 요 아가가 클레니까 그냥 요대로 키워도 되는데, 얘는 아무래도 뿌리가 꽉 차 있는 건지, 원래는 분갈이를, 아유, 다리 망가지겠네. 어, 좀 버리고 해야지. 자, 요렇게. 아, 또 이제 팔려면 또 제가 요즘 이제 이런 애들 화분에서 파는 애들이 제일 힘들어요. 뿌리를 끊어야 되겠죠? 그러면은 이게, 이게 우리 쉽게 이거 고구마 그, 그 심을 때 쓰는 그런 게 다 있죠. 농기계가 파는 데 가니까 있더라고요. 그런 거 사다 쓰셔도 되고요. 또 이런 것도 인터넷 보면 또 팔더라고요. 그런 데서 편리하게 쓰세, 사서 쓰세요. 저는 우리 매니아님이 사다 주신 겁니다. 우리 매니아님이 저한테 써보라고. 으, 그렇지. 그래. 찼을 것 같더라. 저희 미소토가 이렇게 뿌리가요, 엄청 잘하고 이게 보슬보슬해요. 아, 진짜 좀 나와. 아우, 이때는 숯불이 있었네. 그래서 숯불을 넣었었나 보네. 어, 작년에도 제가 숯불을 썼었네요.
이렇게 해서 요거는 깨끗하니까 요만 깔망도 그대로 쓰고요. 어디 볼게요. 주워 쓸 수 있는 건 주워 써야지. 자, 뿌리도 너무 깨끗하고요. 지금 흰 뿌리 내리고 있고 깨끗하네요. 자, 그리고 너 이렇게 나와봐. 아니, 수폴 좀 주자 얘. 이 수폴은 그냥 쓰세요, 우리 고객님들. 수폴 아깝잖아요. 요거 그냥 멀쩡한 데서 나온 애는 얘가 아픈 거 아니니까 그냥 쓰세요. 쓰시면 돼요. 어, 비 오는 날 저는 막 지금 밖에 내놨어요. 그 이제 막 물음이 온다든지 아픈 아이들한테서 뽑은 아이들은 일단은 씻어서 말려야 되니까 저렇게 막 비를 맞추고요. 햇빛 보게 해주고 그러면은 바짝 말라서 나중에는 중간 마사하고요. 저게 남더라고요. 막 그냥 흙채 부었어요. 이대로 부었어요. 그냥 뿌리 이런 것만 건져주고, 음, 막 무릎무릎 가는 애들도 있고 요즘 그러잖아요. 요것도 그냥 갖다가 부어놓으면 될 것 같아요. 깨끗하잖아요. 너무 깨끗해요. 자, 수폴은 우선 수폴도 거기 막 같이 다 부어놨어요. 그래갖고 저는 분갈이 할 때 막 그런 거 갖다 씁니다. 자, 요 아이도 그냥 쓰면 될 것 같아요. 음, 비 맞춰서 깨끗이 씻어서 쓰면 될 것 같고, 뿌리는 일 년 사이에 요 정도 나왔네요. 요렇게 요 정도 나왔네요. 요거는 이제 버릴 거고요. 어, 그러면서 핀셋, 핀셋으로 여기 또 긁어줄게요. 이것도. 아, 레티지아 애들은 진짜 <laughs> 미안해. 자꾸 꼴보기 싫다 그래서. 근데 진짜 넌 꼴보기 싫어 얘. 우리 고객님들도 키우기 힘드시죠? 진짜 얘는 어쩌면 이렇게 높은 습도에 그냥 막 웃자라고 물을 안 줘도 그러고요. 또 물을 좀 주면 쑥 자라고요. 콩나물 대가리, 콩나물 마냥 그냥. 아, 진짜. 자, 요렇게 깨끗이 해서 다 또 떨어버렸죠? 이렇게 깨끗이 깨끗하게. 오히려 이런 아이들 분갈이가 시간이 더 걸려요. 그냥 풀분에서 하나 툭 뽑는 것보다. 자, 요렇게 해놓고요. 너 나와. 너도 이리 와봐. 아, 얘도 한참을 너무 이상한 짓을 해서. 자, 이렇게 여기도 좀 자르자. 뿌리가 분리 일어나려고. 여기도 잘라볼까요? 아유, 여기 망가졌네. 어쩐지. 어, 그래서 제가 얘를 못난이를 데리고 왔어요. 한번 끝까지 뿌리 한번 털어보고요. 깨끗이 싹 털어보고요. 털다 털어. 이래서 뿌리 확인을 꼭 해야 되는 거예요. 막 그대로 갖다 심고 그러면은 큰일 나는 거예요. 나중에 그건 누구한테도 원망을 못하고 누구한테도 얘기를 못해요. <laughs> 그냥 심어놨다가는. 어, 내 손에, 내 손에. <laughs> <laughs> 아이, 안 자르고 그냥 푹 들어가고 보면 그건 다 내 손해예요. 나중에 깨끗이 정리하는 게 좋습니다. 어, 됐네요. 어, 여기가 살짝 먹, 먹어 들어가고 있었던, 그러니까 아플려고 딱 시작을 했던 거예요. 근데 뿌리 이제 밑에가 이상이 있나 해서 뿌리 밑에 확인했는데 뿌리 밑에 깨끗하네요. 음, 그래. 그러니까 얼굴이 멀쩡하겠지요. 그리고 여기 한번 볼까요? 음. 여기도 이렇게, 자, 하나를 띄어서 볼까요? 잠깐만요. 우리 고객님들 가끔 이렇게, 이렇게 꺼뭇꺼뭇한 애들 보실 거예요. 요 사이. 자, 요런 거. 제가 그때 그랬죠. 요런 거. 요건 균이에요. 자, 요런 거 타는 건 균입니다. 이게 살짝 균 탄 거예요. 지금 균이 탔죠. 약을 잘 쳤으면 괜찮았을 텐데 이게 균을 탄 거예요. 자, 요런 경우는요, 그냥 여기서 하나 더 따요. 돌아가면서 더 따요. 그냥 요렇게 따고 이렇게 따서 그냥 없애버려야 돼. 이렇게 해서 탁. 요거, 요거 아깝다 생각하지 마세요. 요거 아깝다 생각하는 순간 아무것도 못해요. 자, 요렇게 깨끗이 따주세요. 음, 본의 아니게 적심이 됐는데 요 균이 계속 타고 가서, 어, 요 아이들 다 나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아프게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미리 따버리세요. 그냥. 얘는 괜찮나? 어디 보자. 음, 얘는 괜찮은 것 같아요. 무거워서 그러네요. 자, 그러니까 이리 살펴보고 저리 살펴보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어, 얘가 왜 아픈지, 얘가 어째서 이런지 그걸 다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분갈이를 많이 해보다 보면 박사가 돼요. 박사. 그냥 얼렁뚱땅 그냥 우리 고객님들 어, 좀 숯불 좀 더 넣을까? 속썩이는 애니까 숯불하고 마살 조금 더 넣어서 배수층 높여서요. 어, 그냥 분갈이를 하실 적에 그냥 대충 털고 대충 하고 그냥 내가 어, 이러면 살겠지. <laughs> 애 겁나서 못 만지시고 그러신 분들 그거 그거 좋은 거 아니에요. 어, 어디가 아픈지 그런 거 알아야 되고 하기 때문에 깨끗이 털고요. 이런 데 사이사이 살펴보고요. 얘 왜 이러지 하고 살펴보고 그러시면 돼요. 자, 얘는 벌써 저희 미소토에서 나왔다고 조금 더 짤뚱해졌고, 얘는 같은 시기에 오는데도 얘는 안 짤뚱해졌죠. 이게 분갈이, 자, 흙갈이에요. 흙자, 흙, 흙갈이 차이에서도 오는 겁니다. 자, 두 녀석을 합식을 해볼게요. 어, 어떻게 들어가면 이쁘겠니? 너도 살고 얘도 살고 얘도 햇빛 보고 쟤도 햇빛 보고 다 햇빛 봐야지. 그치? 자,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자. 자, 이렇게 들어가고요. 햇빛은 다 볼 수 있게끔.
음, 밑에서 나오는 새꾸도 햇빛 싹 볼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요렇게. 자, 우리 고객님들 어떤 분은 저한테 그러셨죠? 아, 분갈이 참 쉽게 하세요. 분갈이 우리 고객님들도 쉽게 하실 수 있으세요. 왠지 아세요? 많이 해본 사람만 그 쉽게가 되는 거예요. 저도 어려운 거 많아요. 분갈이 할 때 보면은 어떤 아이는 진짜 하루 종일 붙잡고 있는 애도 있어요. 이렇게 해도 안 나오고 저렇게 해도 안 나오고 그런 애가 있습니다. 그런 아이는 또 화분을 바꿔서 찾고 화분을 바꿔서 여기다 둬보고 저기다 둬보고 그러면 돼요. 그러니까 어, 창만 키우시는 분들은 창 분갈이 그런 거는 조금 얘네들보다는 조금 에케베리아 속보다는 조금 이 그 창, 창이나 먼노 막 이런 애들 하나 하, 얼굴 외두인 것만 분갈이를 해보신 분들은요, 아무래도 이렇게 합식을 하거나 요런 분갈이는 조금 서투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요런 분갈이 잘 하시는 분들이 어, 국민이죠, 소위 말하는. <laughs> 요런 국민이 제가 이색포트 작은 거부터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라 그랬잖아요. 그런 거 분갈이 잘 하시는 분들이 분갈이 진짜 나중에는 아무거나 갖다 지어줘도 다 잘하세요. 큰 거든 작은 거든. 그래서 분갈이는 자꾸 내 손으로 해봐야 늘고 아픈 것도 알고 다 알아요. 자, 우리 그 박 실장님 진짜 다육이 아무것도 모르던 애였는데, 어, 진짜 동생인데요. 진짜 아무것도 모르던 우리 박 실장님 지금은 아픈 줄도 알고 어쩐 줄도 알고 하엽도 떼어보니까 알고, 자, 뭔가를 자꾸 해보니까 작년까지만 해도 진짜 아무것도 몰랐어요. 우리 실장님도 깍지도 잘 모르고 잘 몰랐었어요. 근데 이제 포장을 하면서 깍지라는 녀석들은 좀 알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이후에는 이제 분갈이를 하니까 또 그, 어, 이 아이가 가루깍지야. 왜? 파보잖아요. 자꾸 심어보잖아요. 그러니까 가루깍지도 알고 응애는 아직까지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 저 아이 곰팡이균인지 뭐 물러가는 건지. 근데도 아직도 제가 이제 우리 동생한테 자꾸 멀었다고 그러는 게 뭐냐면요. 아직도 말라가지고서 말라있는 애, 뭐 어떤 애 그런 애를 잘 못 찾아옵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이렇게 이 아이들에 대해서 확실하게는 모르는 거죠. 근데 다 하려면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하겠죠? 근데 지금 그 정도만 해도 용됐어요. 진짜. 얼마나, 얼마나 많이 발전을 했는지 모릅니다. 아, 그래서 제가 그래서 요즘은 칭찬을 해줘요. 그래, 잘하고 있다. 그러고요. 자. 어우, 얘 너무 깨끗해졌다. 얘. 웃자라지만 않으면 얼마나 이쁠까. 왜 이렇게 웃자라는지. 그래서 지금 아까 조금 제가 밑에를 끊어놨잖아요. 근데 오늘 날이 흐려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만 뿌려주겠습니다. 어, 이 아이도 여기 지금. 음. 그리고 얘네들이 지금 수분 보충이 너무 안 돼서 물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균으로, 균제로 조금 조금씩 이렇게 보충을 해줄게요. 얘는 뭐, 얘네는 아직 멀었어요. 얘네는 괜찮네. 어, 저번에 균제 먹고 얘네는 아직도 얼굴이 빵빵한 거 보니까 괜찮습니다. 아우, 예쁘다. 요 사장님 화분 참 예쁜데 이게 그때 잠깐 들어오고 작년에 스타일이에요. 작년 디공방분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들어오고서는 우리 사장님이 작년에 이제 또 다른 스타일로 바꿔주셨죠. 어, 근데 이런 아이들도 그 거리대에서 키우신 분들이 가볍고 좋다고 참 좋아하셨어요. 근데 지금은 어, 요 스타일은 아니고 다른 스타일이 들어오죠. 근데 디공방부는 뭐 들어올 때마다 안 파니까요. 지금은 얘가 재고가 한 개도 없습니다. 왜냐면 그때 작년 봄에 어, 제가 이 아이들을 다 판매를 했었죠. 완판을요. 근데 디자인을 이렇게 자꾸 바꿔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긴 해요. 그러니까 처음에 들어왔을 때 어, 디자인이었어요. 한복 여민 듯한 그런 어, 모양새를 하고 있어서 참 예쁘죠. 가격도 괜찮았었고요. 괜찮았던 아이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 작년에 칠월 이십일일 날부터 팔월 이십이일까지 식재했던 아이들, 이 네 녀석 다 작년 칠, 팔월에 식재했던 아이들입니다. 잘 크고 있네요. 저 레티지아 백금 쟤만, 쟤는 원래 그래요. <laughs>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